화성 위격최정이라고 해서 내가 정말 원하는 것을 얻고 내가 최고의 자리에 올라가기 위해서는 최고의 노력을 경주해야 된다라는 말씀, 최고의 노력을 해야 된다는 말씀을 아마 드렸을 겁니다. 내가 공인중개사 시험 보기 위해서는 예를 들어서 1년, 2년만 공부해도 되지만 내가 예를 들어서 공인회계사나 변호사나 의사가 되기 위해서는 한 5년 이상 공부해야 되잖아요. 그런 의미라고 생각하셔도 됩니다, 이거는. 예, 그러니까 내가 원하는 어떤 목표가 높으면 높을수록 더 큰 노력을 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 극자를 쓴 겁니다. 그럼 오늘은 이제 여기서부터 이제 시작이 되죠. 금화전. 금화전. 이 금화전이라는 얘기가 굉장히 그 의미를 많이 담고 있는 얘기예요. 여기 보면 금화전 명활주인이라고 이렇게 돼 있습니다. 그냥 직역을 하면 금화가 온전하다면 이름하여 그 주조가 된다. 이름하여 주조라고 한다. 뭐 이런 식으로 직역을 했는데, 주조라는 게 이제 이게 불릴주, 쇠 불릴주고 이게 도장인자지요. 그래서 주조라는 것은 뭔가 이렇게 가치 있는 물건을 만든다라는 거예요. 그냥 금화전 명활주인 그러면 이 주인이 숙어로도 사용이 되거든요. 제조하다, 주조하다, 만들다 뭐 이런 뜻이란 말이야. 그러면 금과 화가 온전하면 주조, 뭔가 만들어서 만든다, 만든 것을 일컬은다라고 이렇게 단순하게 표현을 하면 재미가 하나도 없겠죠. 자, 한번 이 안에 요 짧은 7글자 안에 얼마나 깊은 뜻이 들어있는지 한번 보시자고. 이 온전한 전자는 온전하다는 의미를 한번 떠올려 보세요. 온전하다는 것은 올바르다, 바르다, 가치 있다 이런 의미들을 포함하고 있어요. 그러면 온전한 금이라는 것은 어떤 의미일까? 온전한 금. 온전한 금은 바른 목적, 바른 결실, 뭐 가치, 염원, 다 바른 거예요. 바른 이성, 뭐 냉정함, 어? 이런 것들이 올바른 어떤 금을 얘기하는 거예요. 잘못된 목적, 잘못된 가치 추구, 어? 잘못된 냉정함, 어? 이런 것들이잖아. 내 목표는 마약왕이 될 거야. 뭐 이런 것들은 잘못된 <laughs> 목표잖아. 나는 치안이 될 거야. 뭐 스토커가 될 거야. 이런 건 도둑놈이 될 거야. 이런 거는 나쁜 거잖아. 이거는 바르다는 것은 물리적으로 보면 충국이나 설기가 잘 안 된 깨끗한 금을 말하는 거예요. 금이 훼손이 없는 거예요, 물리적으로. 그런 금이 이런 어떤 바른 목적이나 결실, 가치, 바른 이성, 냉정함을 의미한다라고 하면, 자, 화도 그렇대. 화도. 화라는 것은 올바른 노력이 되겠죠. 올바른 노력. 노동도 되겠지. 열정, 예의도 되죠. 복종도 되죠. 사회적 단련도 되죠. 실용과 단련. 이런 것들을 얘기하는 거예요. 금화전이라는 것은 이런 특징들을 나타내는 거라고. 그러면 이렇게 돼 있으면 뭐가 되냐? 이름하여 명왈주인이야. 주인, 주인. 자, 여기서 인은 도장을 의미하죠. 도장. 도장이라는 것 자체는 어떤 거의 자격이나 가치를 의미하는 거야. 특히 옛날에 있잖아. 도장은 아무나 갖고 있을 수가 없어. 옛날에는 쌍놈들은 이름도 없었어요. 그런데 우리가 보통 도장을 찍는다는 거, TV 드라마 보면 이런 거 나오죠. 옥새 어디 갔냐, 옥새. 옥새 갖고 와라. 옥새. 어? 옥새. 옥새 갖고 와라, 옥새. 옥새 도장 갖고 있어야지 임금으로 인정해 주죠. 옥새 없으면 임금 아니야. 저 옥새가 있어야 도장 찍어야 돼. 어? 자, 도장도 종류가 많아. 우리가 흔히 지금도 그렇죠. 목도장은 얼마야? 목도장 5,000원이면 파죠. 값어치가 없잖아. 근데 이거는 어떤 도장이에요? 쇠로 만든 도장이죠. 쇠라는 의미는 옥도 포함되어 있는 거예요. 옥, 쇠, 어? 이런 돌, 어? 뭐 이런 것들이 다 비싼 거라고. 그러니까 도장 중에서도 이름하여 일컬었기를 주인, 쇠로 만든 도장이라는 거야. 옥새를 의미하는 거야. 최고 높은. 그래서 여기서 말하는 이 주인이라는 것은 한마디로 말하면 뭐냐면 높은 지위를 얘기하는 거야. 높은 지위.
응? 쇠를 불려서 만드니까 얼마나 귀하겠어. 그래서 공식적인 공인된 역할, 지위 이런 것들을 의미하는 거예요. 이 명활주인이라는 것은. 자, 그러니까 금화가 올바르고 화극금이 올바르게 금화교육이 된다라고 하면 이 사람은 어떤 사람이라는 거야? 높은 지위를 가지고 영원토록 그런 어떤 이름을 날릴 수 있다라는 의미지. 여기서 한번 보자고. 여기는 금화전이라고 돼 있죠. 그런데 여기는 금화다라고 돼 있어. 어? 그 다음 줄은 자, 금화전과 금화전과 금화다는 어떤 차이가 있을까? 어? 차이가 있으니까 이렇게 쓴 걸 거 아니야. 그쵸? 이거는 금화가 그냥 많은 거야. 그러니까 많다라는 것은 손상도 될 수 있는 거고 너무 많다 보면 균형이 깨질 수도 있는 거거든요. 그런 경우하고 어떤 차이냐. 얘는 뭐가 들어가요? 전이라는 것은 주인이니까 인성이 들어간다는 자체가 뭐냐면 이름이 후세까지 남겨진다라는 거예요. 이거는. 자, 우리가 어떤 인물을 봤을 때 예를 들어서 이순신, 이율곡 이런 사람들은 그 이율곡은 이조판사 지내다 죽었거든요. 지위가 높은 거야, 이조판서도. 그리고 그 이순신은 상군 통제사, 상군 통제사죠. 그 통제사 지내다 죽었잖아요. 종삼품 벼슬이라는데, 저거는 이제 정이품이고 이조판사는. 근데 이조판서나 통제사나 이런 지위가 높은 거는 후대까지 이름이 알려져요, 안 알려져요? 안 알려지잖아. 그거는 그 당시에 유명한 거잖아. 그 당시에 높은 지위까지 올라간 거잖아. 그렇죠? 그런데 여기서 말하면 금화전에 이 주인이라는 것은 그런 어떤 현세적인 지위를 뛰어넘는 걸 얘기하는 거예요. 어? 그러니까 내가 이순신 장군은 그 사람이 통제사를 해서 유명한 게 아니죠. 이율곡은 이조판서를 해서 유명한 게 아니잖아. 후세 이름을 남긴 게 아니잖아. 그렇죠? 그 사람이 한 어떤 행동, 역할 때문에 그게 오래 간 거잖아요. 후세에 이름을 남기는 거잖아요. 이 금화가 온전하다는 것은 그런 어떤 후세의 이름을 남길 만큼 위대한 그런 어떤 특성을 갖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주인이라는 표현을 쓴 거예요. 어?
명, 이름을 하여 말하기를 이름하여 그것을 주인이라고 한다라고까지 이렇게 표현한 겁니다. 하지만 금다는, 금이 많은 것은 여기에 보면 명의승원, 이게 수레를 타는 거거든. 높은 사람들이 수레를 탔잖아, 옛날에. 수레를 타는 정도야. 그러니까 이거는 그냥 현세 있죠, 현세. 현재 높은 지위야. 근데 이 사람은 현재는 높은 지위지만 이제 물러나면 아무도 몰라. 이 사람이 옛날에 무슨 업적이 있고 이런 게 아니야. 그러니까 구분을 해 주셔야 돼요. 금화전이라는 것은 그만큼 더 높은 어떤 그 금화 교육의 의미를 지니고 있는 거야. 금화다보다. 그래서 그것을 이렇게 구분을 해 놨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이 한문이라는 게 글자 하나하나에 다 뜻이 다 다른 거예요. 그냥 이것도 뭐 금화전이라고 안 쓰고 금화 그냥 다라고 써도 되잖아. 근데 다르게 다하고 전은 다르기 때문에 그렇게 표현한 거예요. 이거는 그냥 단순히 명의, 이름하여 수레를 탄다라고 표현을 했지만, 이 수레를 타는 거거든. 이게 수레를 타지만 이거는 이름, 도장이라는 것은 이름이 남겨진다라는 거거든. 뭔가 땅 찍었다라는 것은 인성이라는 게 보존이잖아. 계속 유지되는 거잖아. 그 기운이. 예. 옥새, 옥새. 자, 그러니까 금화가 온전하다라고 하면 이름을 남길 만큼 아주 훌륭한 인물이 될 수 있다라고 얘기를 한 겁니다. 그러면 여기서는 또 무슨 금을 얘기하냐? 이거는 다 해당이 되는 거야. 경금, 신금 다 해당이 되는 거야. 경금한테는 열이 필요한 거고 신금한테는 뭐가 필요한 거예요? 빛이 필요한 거고 그 차이점이에요. 그 차이점이라고. 그래서 이제 여기서도 그런 것들을 이제 구분합니다. 조금 있다가는 이제 구분을 해줘요. 그 다음에 이제 그 다음이 뭐라고 돼 있어요? 범축자라고 돼 있죠. 범축자. 여기서도 범자를 썼죠. 이 봉자도 아니고 만날 우자도 아니고 범이라고 썼어요. 축을. 범이라는 것은 뭔가 죄를 짓고 밖으로 드러나다는 뜻이거든. 뭔가 강압적이고 뭔가 이렇게 좀 나쁜 쪽, 부정적인 의미로 많이 쓰여요. 우리가 범죄라는 뜻이 죄가 밖으로 드러났다는 뜻이거든요. 그래서 범죄자라고 하잖아.
자, 범죄야, 범죄. 근데 이 범자가 축자를 포함하고 있어. 그러니까 축자를 의미하는 거야. 그러니까 축자가 만약 금을 범하면이야. 축이라는 글자가 만약에 금을 범한다면 어떤 일이 벌어질 건가를 여기 썼죠. 즉, 위, 손 모양. 이게 이제 본뜰 모양이고, 모양 형상이고, 요게 손상되다, 감소되다, 덜 손자예요. 그래서, 즉, 금이 축자를 본다라고 하면 그 모양이 손상된다라고 표현을 했어요. 근데 특이한 게 뭐냐면 범자를 써줬단 말이야. 오늘은 이제 17장부터 할 건데요. 지위를 할 겁니다. 지위. 그러니까 우리가 어떤 사람을 평가할 때 처음 보는 게, 물어보는 게 뭐예요? 너 키 몇이야? 너 몇 살이야? 이렇게 물어보진 않잖아요. 하시는 일이 뭐예요? 물어보잖아요. 그거에 대한 내용이에요. 뭐 하시는 분이세요? 그러면 이제 저요? 건달입니다. 그러면 이제 좀 그렇고, 뭐 선생님입니다. 의사 선생님입니다. 그러면 오우, 사람이 완전히 달라 보이잖아. 제가 그걸 어디서 느꼈냐면, 그 연애 프로그램이 있어요. 짝짓는 연애 프로그램이 있어요. 근데 첫날은 그냥 서로 막 이렇게 섞여 있어요. 그래서 첫인상에서 선발해요. 첫인상은 다 찍어. 뭐 쟤, 얘 막 이렇게 찍어. 그리고 이제 좀 시간이 지나서 자기소개 시간이 있거든요. 근데 찌질하게 뭐 별 볼 일 없는 인기 없던 애가 갑자기 탁 나와서 성형외과 전문입니다. 이렇게 자기 소개를 딱 하는 순간에 다르게 보여. 그동안 그 보였던 모습하고 와 이렇게 되는 거야. 그리고 처음 인기가 있었던 애인데 뭐예요? 그러니까 땅을 임대해서 당근 농사집니다. 이렇게 얘기하면 그 사람이 이제 처음엔 첫인상 뽑았다가 두 번째는 이제 안 뽑아. 여성들이. 예, 여성들이 제일 싫어하는 게 농사야. 농사 진짜 할 일이 너무 많기 때문에. 예, 그래서 지위에 관한 얘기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여기서 이제 중요한 내용이 뭐냐면 청기발기권이라고 있어요. 청기발기권. 여기 있나? 청기발기권.
청기한 기운이 이제 그 사람의 지위를 얘기한다라는 그런 의미거든요. 여기 한번 볼까요? 대각훈명 백세정. 아주 그냥 너무 멋진 그런 한 줄로 요약이 돼 있는데, 이 대각이라는 것은 뭐냐면 벼슬의 어떤 명칭에 총칭한, 그러니까 우리나라로 비유하자고 하면 삼사라고 있어요. 사간원, 사헌부, 홍문관 이렇게 해서 그걸 삼사라고 그래요. 그래서 주로 임금한테 뭔가 이렇게 고치고 바꿔라 잔소리하는 그런 데거든요. 그러니까 임금의 그런 어떤 왕권을 견제할 수 있는 막강한, 그래서 우리 홍문관 대빵을 대제학이다. 옛날에 그 기묘사와 조광조가 대제학까지 지냈잖아요. 임금한테 이제 하도, 내가 임금이라도 죽여버렸을 것 같아. 하도 하지 마세요. 임금은 이래야 됩니다. 저래야 됩니다. 그걸 직접 계속 관하는 거야. 그거 얼마나 짜증나겠어. 그래서 그런 어떤 하나의 그 정치 그런 집단을 이제 대각이라고 해요. 그 다음에 이제 훈명이죠. 훈명이라는 것은 이 공훈자죠. 내 공적이 이름명이 나온다는 것은 내가 유명하다는 거야. 유명해진다는 거야. 내 공적이. 그러니까 사헌부나 사관이나 그런 어떤 벼슬을 하면서 내 공적이 아주 유명해지는데, 그냥 유명해지는 게 아니지. 백세정이니까 100년 동안, 100년 동안 전설로 계속 내려오는 거야. 그러니까 아주 우리 100년 이상 내려온 사람 누구죠? 뭐 예를 들어서 이조 판사를 지냈던 이율곡 선생 같은 사람, 응? 이순신 장군, 이씨들이 많은데, 하여튼간 이황, 뭐 어떤 그런 사람들은 어떤 관직을 했을 때, 황희정승, 뭐 이런 사람들은 진짜 100년이 아니라 500년도 막 내려오잖아. 이제 여기서 백세전이라는 거는 그냥 오랫동안 내려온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냥 딱 100년이라고 지칭하는 건 아니고. 그러니까 우리가 벼슬을 해서 그 명성이 공훈이라는 거니까 실적이죠. 뭔가 그 사람이 대단한 일들을 한 일들이 있는 거야. 개혁을 한 게 있는 거야. 뭐 예를 들어 뭐 조광조라고 현량과를 설치해갖고 뭐 인재를 등용하고 이런 걸 신하가 하는 거야. 그런 것들이 100년 동안 내려온다. 100년 동안. 그러려면 어떻게 되냐, 사주가. 그 얘기를 하는 거야. 이렇게, 이건 최고죠. 그러니까 사주의 그 어떤 지위 중에서 최고의 지위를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이런 100년, 그냥 단순하게 우리가 그냥 영의정되고 자의정되는 거는 누구나 될 수 있는 거야. 여기서는 그거 얘기하고 있는 게 아니야. 100년 동안 내려온다는 것은 되게 이기적이야. 나밖에 몰라. 그런 사람들이 100년 동안 이런 명성이 내려오진 않잖아요. 백성을 막 돌본다든지 큰 업적을 남긴다든지. 이 훈명이라는 게 그 공적이 어마어마하게 유명하다는 거거든. 이순신 장군처럼 왜적을 뭐 27전, 23전, 23승을 한다든지 그런 어마어마한 일이 생긴다는 거예요. 그런 기운을 가지려고 하면 인간성도 좋아야 돼. 인간성도 좋아야 되고 백성도 사랑해야 되고 그런 어떤 인격적인 부분까지 다 포함하고 있다는 얘기야. 그런 게 이런 사주여야지 된다는 거야. 뭐라고 돼 있냐면 천연. 그냥 청기발기권이 아니라 천연이야. 천연. 자연스럽게. 이건 자연이죠. 하늘에서 내려온 기운이니까. 여기서 중요한 건 뭐냐면 억지로 일어난 게 아니라 자연스럽게 일어난다는 거야. 자연스럽게. 자연스럽게 일어난다는 건 뭐냐면 수기 유통이 잘 된다는 거야. 어떤 한 곳에서 그 좋은 성향이 계속 유지돼서 흘러갈 수 있는 그런 기틀을 만들어줬다라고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래서 이걸 이제 청기발기권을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청기발기권은 맑은 기운이 일어나 최고의 권세, 명예를 누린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청기발기권이라는 게 맑은 기운, 즉 맑은 기운이 일어나 최고의 권세, 이건 명예까지 포함해서 권세를 이룬다. 이게 청기발기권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요거를 이제 청기발기권이 되려면 사주가 어떻게 돼야 되는가, 이거에 대한 이야기를 쓰겠습니다. 첫 번째, 자, 여기서 순행한다라고 했죠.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내 용신이 화라고 하면 화 다음에는 토가 있어야 되죠. 토 다음에는 뭐 금이 있어야 되고, 이런 식으로 순행한다는 그런 의미예요. 앞으로 가는 경우. 지지도 똑같은 관점으로 보면 됩니다. 그 다음에 용신에 뿌리가 있어. 뿌리가 상하면 안 돼요. 용신에 뿌리가 있고 이걸 도와주는 게 있는 거예요. 시신이 있을 때.
8가지를 이제 맑은 기운이 있는 경우들을 얘기해. 이게 거의 중첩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요번 세 번째는 뭐냐면 용신이 있는데 기신도 있는 거야. 그럴 때 이야기예요. 용신이 있는데 기신의 공격이 있을 때예요. 기신의 공격이 있을 때 견딜 수 있느냐? 견딜 수 있는가? 기신을 방어할 수 있는 한신이 있는가? 방어할 수 있는가? 이거 생각하시면 돼요. 방어. 한신이 방어해주면 좋다라는 거예요. 내가 예를 들어서 정화가 용신인데, 무토가 예를 들어서 상관이 그 시신이라고, 한신이라고 보면 갑목이 용신이니까 이건 한신이겠지. 그런데 계수가 들어왔어. 이러면 어때요? 무토가 잡아주잖아. 그쵸? 이럴 때, 그러니까 뭔가 막아줄 수 있는 게 있느냐, 버틸 수 있는 게 있느냐가 중요한 거야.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이런 거예요. 신사일주에 정화가 떴는데, 봐봐. 얘도 사고, 얘도 둘 다 용신이라고 하면 얘가 축월에 태어나면 얘가 용신이 되겠지. 어? 그랬을 때, 용신이 이렇게 됐을 때, 예를 들어서 계수가 들어왔어. 그러면 얘는 꺼지지. 그래도 얘는 살아있잖아요. 그러면 이걸 견딜 수 있다라고 해요? 없다라고 해요? 견딜 수 있는 거야. 그러면 거꾸로 해가 들어왔어, 밑에. 그러면 사해충 얘는 꺼져도 얘는 살아남잖아. 근데 언제 죽어? 이때 죽겠지, 이때. 이때 실제로, 요 사주 계시던 분이 11월 달이었었죠? 작년 11월 달에. 예, 암 선고를 받았어요, 이때. 예. 두 개가 같이 들어오니까 못 막아, 이거를. 근데 만약에 이렇게 됐을 때도 여기에 무토가 하나만 있었다라고 하면 잡을 수 있었다고. 여기 예를 들어 인목이나 묘목이 있었다고 그러면 잡을 수 있잖아. 그거는 여기서 방어할 수 있다라는 의미예요. 그러니까 내가 어떤 용신을 찾았을 때도 이게 견딜 수 있는 힘이 있는지, 그리고 견딜 수 없다라고 하면 그것을 또 대신 방어해줄 한신이라도 있는지를 보라는 그런 의미입니다. 이거 되게 중요해요. 그러니까 용신이라는 것 자체가 우리가 못 쓸 때가 많은 거야. 이렇게 망가지면.